이제 팬미팅에 이제 팬미팅 안 오신 분들을 위한 팬미팅의 약간 뒤풀이 얘기를 조금 해야겠죠. 취소표가 한 열 몇 개 정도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총 100명은 안 오셨는데 한 80, 거의 90명 정도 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을 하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 글래디 저지랑 글래디 홈 유니폼이랑 글래디 어웨이 유니폼이 팔렸어요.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원하셔가지고 그날 다 드렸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글래디 유니폼들은 다 팬분들께 다 돌아갔고요. 그래서 이제 남은 거는 T1 유니폼이랑 쇼크 어웨이 유니폼이랑 쇼크 저지, 쇼크 바지가 있을 거야. 저거는 아마도 경매를 통해서 기부하는 컨텐츠로 할 것 같아요. 만약에 경매를 하시면은 현금으로 준비하신 다음에 제가 찾아가가지고 현금을 받고 거래를 하고 뭐 그런 것들, 아니면은 뭐 선물 그냥 택배 배송으로 한다든지. 그 다음에 아니 팬미팅 때 미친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. 가슴에 사인해달라고 하는 여자 누구임? 무슨 가슴에 사인을 해달래. 아 물론 해드리긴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좀 살짝 안 하시는 게, 그 다음에 이제 맞담 다음부터는 안 하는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. 너무 이제 그 힘들어졌어요, 여러분들. 이거는 진짜 논란거리들이 생길 만한 것들이 너무 많아서. 그러니까 팬미팅 때 섹스를 외친 거는 괜찮아, 거기까지는 괜찮았어요. 근데 이제 맞담하고 이제 가슴에 사인한 거는 너무 이제 좀 그거 아닌가. 여튼 다음 팬미팅은 이제 그런 거 말고 좀 정상적인 팬미팅을 한번 해봅시다. 그리고 남녀 성비를 좀 이제 또 얘기를 해봐야겠죠. 남녀 성비가 3대 7에서 8대 2였어. 그래서 남성분들이 웬만하면 한 2에서 3 정도 됐고, 여성분들이 한 7에서 8 정도 이제 딱 그 정도 됐어요. 그래서 이제 방송이 다 끝나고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, 그 저희 사인할 시간이 1분밖에 없었던 거, 그게 좀 너무 아쉬웠고, 그 다음에 그 사인할 때 좀 약간 여러분들이 루즈했다, 루즈한다 라는 그런 느낌을 제가 좀 받았거든요. 그리고 아니 막 들어오자마자 섹스 이지랄 하는 새끼들도 내 앞에 서면은 사인 딱 해주고 이름이 뭐예요? 나이가 몇 살이에요? 하면 아무 말도 안 해. 아무 말 없이 그냥 꿀 먹은 벙어리 마냥 사진. 난 여자친구랑 600일인데 안스쿤 만나러 갔다고. 맞아, 그런 분들도 계셨어. 난 여자친구랑 오늘 뭐 무슨 특별한 날인데 팬미팅을 왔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팬미팅에 12살짜리 꼬마와 14살짜리 꼬마가 왔었어. 너무 귀엽더라. 근데 부모님도 없이 또 왔더라고. 아니 보호자 없이 12살짜리랑 14살짜리가 날 보러 왔다는 거 아니야. 너무 귀여웠어 진짜.
이제 또 비하인드 스토리를 알려드리자면은 대기실에서 이제 저희 스태프분이 나이가 많이, 많이 어린 친구가 왔다 그래가지고 저희 이제 그 인트로 영상 있잖아요. 인트로 영상 마지막에 이제 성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거 씨발 그거 어떡하지? 그 다음에 이제 10세들이라 불러야 되는데 그 친구들한테 12살 14살짜리 아들한테 우리 팬칭 10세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그렇잖아. 초등학생들 잠깐 귀 닫아줄래? 간다! 하나 둘 셋! 그렇지 이거야! 박수! 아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우리 어린 친구들이 왔다고 했는데 손 좀 들어주시겠어요 했는데 뒤에 꼬마애가 여기 있어요. 아 그래도 여러분들 만나가지고 좀 좋은 경험을 좀 많이 쌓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좀 아쉬운 게 뭔가 나는 나름대로 열심히 하긴 했는데 여러분들이 그 정도의 시간을 투자할 만한 이 값어치가 있었는지 궁금하긴 했어. 혹시 여러분들 이번 팬미팅 좀 만족스러우셨습니까? 유니폼들 향수 냄새 지리긴 하더라. 아 맞아, 비하인드 스토리 또 있어요. 집 갈 때 우리 밑자들이 얘기한 것 같은데 그 저희 형한테 유니폼에서 아저씨 냄새가 난다, 우리 아빠 냄새가 난다 그러는데 밑자들이라 그래. 야 밑자들은 다 그런 냄새 나겠지. 너네들이 성인 돼가지고 술집 가잖아? 웬만한 남자애들 다 그런 향수 써. CK 이런 것들. G컵 그분 오셨냐고? 아 그 G컵 보여준다는 그 팬분. 내 여친이 G컵이라고? 야, 네 여친은 데리고 와라. 그러면 101명으로 하자. 나한테 사인 받자마자 바로 비밀번호 풀어가지고 딱 보여줬어요. 그래서 내가 서로 마주보고 바로 조졌지. 실화더라고요. 예. 실화라고 했습니다. 실화. 예. 어땠냐고? 신은 불공평해 씨발. 웃음이 슬슬 나오냐고? 난 보자마자 웃음이 나왔어. 아니 이게 본능이더라고. 아 어쩔 수 없어요. 아 남자라면 가슴 큰 거 좋아하는 거 당연하잖아. 여자들도 가슴 큰 여자 좋아한다고? 가슴 큰 여자 좋아할 수도 있지. 그래서 가슴 수술이 있는 거 아니야. 가슴 축소 수술은 없잖아요. 있어요? 너무 큰 사람들을 위해서? 너무 큰 사람들이 도대체 어느 정도야? 진짜 씨발 수박만한 거야? 자연산으로? 자연산으로 이만한 그게 있어? 인생은 불공평하네요. 예, 확실해졌네요. 형은 아랫게 G 아님? 난 Z. 아 그리고 여러분들 26일 날 일정 있고 제가 8월 달에 사정이 생겨가지고 좀 쉴 수밖에 없어요. 여러분들 8월 1일부터 그때 진짜 장기 휴방이 될 것 같아. 걱정해야 되냐고? 아 그런 건 아니고요. 걱정해야 될 건 아니고 그냥 뭐 개인적인 일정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장기라길래 무슨 한 달 쉬는 줄. 나는 항상 말하잖아. 나는 방송을 안 키면 불안해. 내가 생산적인 일을 하고 있지 않구나. 뭔가 내가 일을 안 하는구나. 나 약간 워커홀릭이야. 뭐래 그냥 우리가 좋다고 인정해. 뭐 님들이 좋아요. 좋아합니다 저도. 네. 돈 많은 여자를 좋아하는 것처럼 뭐.
엎드려 절받기 달달하다.
<laughs> 자기야 우리 커플링 언제 맞춰줘? 님들끼리 맞추세요. 아니 님들끼리 맞추세요. 아니 뭐 우리도 팬카페 같은 거 하나 파야 될까? 아 근데 우리 팬카페 파면은 난리도 아닐 것 같은데. 아, 내 생각에 카페가 정지 먹어. 내 생각에 거기 이제 그냥 바로 DC 인사이드 돼버리는 거야. 아니면 오버워치 인벤 뭐 이런 거 인벤 돼버리는 거예요. 안스의 움직이는 성으로 카페 name 하자고? 야 좋은데? 안스의 움직이는 성? 맞아, 다들 막 팬카페 막 만들고 하더라고. 근데 나 팬카페를 만들 정도의 규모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좀 더 커지면은 그때 만들게요 여러분들. 관리자 뭐 이런 분들 한 분 원하시는 분들, 내가 생방송하면서 관리하기는 너무 빡세. 관리자도 돈 주고 사냐고요? 뭐 필요하다면 드려야 되지 않을까? 규모가 좀 커진다면? 안스 쪽지로 야동 상납하면 매니저 시켜주냐고요? 미안한데 너의 취향과 나의 취향이 다를 수 있다는 생각을 안 해봤니? 품번 여러 개 보내면 그중 하나는 맞겠지. 취향별로 다 준비해? 뭘 유부녀 모음집이에요! 이 사람들이 미쳤나봐 정말. 아니 이러는데 내 방송이 좀 유입이 좀 생겨야 될 것 같은데 님들이 너무 꽉 잡고 있잖아. 옷 받은 것들 자랑하고 가라고요? 옷 나 몇 개 받았냐? 하나 둘 셋 네 개. 야 흰 색깔이 많다. 검은 색깔이랑. 시발치 사이즈 맞냐고? 뭐 입어보면 나오겠지. 짠! 맞는데요? 선캐쳐 꼭 걸어야 돼 알겠지? 선캐쳐 꼭 걸어야 돼. 선캐쳐가 뭐야? 근데 이거 은이면은 팔 수 있는 거야? 아, 근데 각인이 너무 이쁘게 잘 됐다. 헐 개귀여워. 아니 판다는 게 아니라 그냥 팔 수 있냐고, 가능하냐고. 그게 가능한 거냐고. 너 당근 지켜본다. 병원 세트 올라오나 안 오나. 그거는 올라가도 인정해줄걸 사람들이. 여튼 오늘 팬미팅 비하인드 스토리, 그 다음에 조그만한 노가리를 깠는데 오늘 방송은 짧게 끝나가지고 좀 죄송하고요. 게임 방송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